천둥이 어딨어? 보리야, 천둥보리 일로 와봐. 천둥보리, 보리 올라와봐. 보리야, 천둥이, 천둥이 못 올라와. <laughs> 보리 올라와봐. 보리, 보리 올라와봐. 보리야, 보리 올라와. 보리, 보리야 올라와라. 보리야. 천둥이 어디 있어? 천둥이. 천둥이 왜 못 올라와? 천둥이, 천둥이 어디 있어? 천둥이 올라와. 천둥이 <laughs> 못 올라오고 뚱뚱해서 대가리만 내는 거 있어. 저건 저 밑에 뭐야? 뭐 저거 저거 저 밑 절로 갔네. 저 밑으로 저거. 천둥이 요, 요 밑으로 갔어. 천둥이는 못 올라와. 요 위를. 보리는 올라오는데 천둥이 못 올라와. 떼지라.
이거 왜?